자, 이번 시간에는 운동의 기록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물체의 운동을 이동거리와 속력으로 설명할 수 있다. 물체의 운동을 이동거리, 속력으로 설명한답니다. 그래서 이 요번 단원에서는 이 속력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속력. 두 번째 학습 목표, 물체의 운동을 나타낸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다. 그래프를 해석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두 가지 그래프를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거리, 이동거리, 그리고 시간, 속력, 시간. 이번 시간에 이렇게 크게 두 가지의 어, 그래프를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는 세로축이 이동거리, 그리고 두 번째는 세로축이 속력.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이제 그래프를 해석하는 문제를 풀 때 그래프의 모양을 보고 풀면 안 됩니다. 세로축이 이동거리인지 속력인지 이것을 가장 먼저 확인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세로축이 이동거리냐 또는 속력이냐. 그래서 이 세로축 이것을 확인하는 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이제 뒤에서 다시 배우니까 그때 다시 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줄 읽어봅시다. 멀리뛰기 선수가 뛰어오를 때와 같이 사람이 움직이면 시간에 따라 위치가 달라진다. 이와 같이 시간에 따라 위치가 변할 때 운동한다고 하고, 운동하는 동안 움직인 거리를 이동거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필요한 용어는 시간 그리고 이동거리입니다. 자, 그 밑에 운동하는 물체의 위치가 시간에 따라 얼마나 빠르게 변하는가를 나타낸 값을 물체의 빠르기라고 한다. 물체의 빠르기는 다른 말로 하면 속력이죠. 물체의 빠르기는 일정한 시간 동안 물체가 이동한 거리로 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 이동한 거리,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속력을 구하게 됩니다. 그 밑에 보면 속력 공식은 이동한 거리를 시간으로, 걸린 시간으로 나눠준 값입니다. 단위로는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어떻게 읽냐면, 음, 이건 미터죠. 미터, 미터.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이거는 매. 한글로 하면 매라고 읽고 또는 영어로 하면 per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미터 매 또는 미터 per. 그리고 S는 이제 초를 어, 뜻하는 영어의 이제 그 앞글자인데 이거를 초라고 읽어도 되고 영어로 per로 읽을 때는 어, sec 뭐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터 매 초 또는 미터 per sec 뭐 이렇게 읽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뭐죠 이거? 킬로미터죠. 킬로미터, 그 다음에 얘는 매, 그 다음은 시. 킬로미터 매 시 이렇게 읽어도 되고 영어로 읽을 땐 매 말고 뭐라고 해도 된다 그랬죠? 매 말고 요거 대신에 per 이렇게 읽어도 된다 그랬죠? 킬로미터 per 시간은 아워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어쨌든 이제 속력 공식만 알면 우리가 어, 속력 구할 수 있는데 사실 단위에 보면 공식이 다 주어져 있습니다. 단위에 보면 공식이 어떻게 주어 있느냐? M, 이거 미터잖아요. 거리. 그리고 이건 초. 그러니까는 그대로 미터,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 물음을 보면 속력을 구하는 문제인데 음, 여기에 속력은 몇 미터 per sec인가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죠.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이 단위를 잘 봐야 됩니다. 단위. 그러면 앞에 과연 미터가 주어졌느냐, 그리고 여기 보면은 sec, 요 초죠, 초. 그래서 초가 주어졌느냐.
미터가 주어졌느냐, 초가 주어졌느냐, 요거를 먼저 꼭 확인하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제 시험을 틀리게 내려고 하면 요거를 이제, 어, 다르게 해서 헷갈리게 문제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미터 그대로 주어졌는지 또는 초 그대로 주어졌는지, 미터 per sec를 구하라고 하고서 초가 아니라 시간이 주어지기도 하고 또는 킬로미터가 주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단위를 변환해서 풀어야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거 푸는 방법은 속력은 시간 분의 이동거리죠. 그러면 걸린 시간은 문제에 몇이라고 주어졌나요? 여기 보면 이십오 초라고 그랬죠. 이십오 초. 초니까 S. 그리고 거리는 여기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이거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약분하면 어떻게 되죠? 팔, 팔 미터 per sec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음, 여기 왼쪽에 보면 속력의 단위에 대해서 나왔네요. 속력의 단위 한번 그냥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속력의 단위 어떻게 되느냐? 미터 매초나 킬로미터 매시 이렇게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첫째 줄 읽어봅시다. 물체가 운동하는 상태는 이동거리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동거리가 시간에 따라, 그래서 이동거리 시간으로 그래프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세로축에 이동거리, 그리고 가로축에, 가로축에 보면 이렇게 시간 이렇게 나타냈죠. 두 번째 줄 가운데 읽어봅시다. 그림 이는, 그림 이는 직선 도로에서 일 초에 이십 미터씩 이동하는 자동차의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이다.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이다. 자동차의 위치는 일 초 때에는 기준점에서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 있고 일 초일 때 이십 미터. 그래서 여기 점을 찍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사십 미터 떨어진 곳에 이 초, 이 초 때는 사십 미터. 그래서 만나는 곳에 이렇게 점을 찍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무슨 말이 나오냐면 그래프에서 직선의 기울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거 수학 시간에 기울기 배웠죠. 기울기를 어떻게 구했냐면 수학 시간에 배운 건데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x값의 변화량입니다. 그리고 얘가 y값의 변화량. 그래서 나눠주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x값의 변화량은 어디냐면 밑변이죠. x값의 변화량은 여기입니다. 여기 x값의 변화량. 근데 이 가로축, 가로축은 바로 뭐죠? 시간이죠, 시간. 그래서 x값의 변화량은 곧 걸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y값의 변화량은 세로축이죠. y값의 변화량. 이게 y값의 변화량인데 y값의 변화량, 세로축. 근데 세로축은 이동거리입니다. 그래서 y값의 변화량, 세로축 대신 이동거리를 대입하면 걸린 시간 분의 이동거리는 바로 속력 공식이 나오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울기는 속력이다. 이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프의 기울기 구하는 건 수학 시간에 배웠던 것이기 때문에 뭐 과학에서 잘 이해가 안 된다, 이거는 뭐 별 의미가 없습니다. 수학, 수학 시간에 기울기 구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자, 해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해보기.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 해석하기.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세로축이 뭐냐, 이거를 꼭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가로축은 시간. 세로축이 뭐냐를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세로축 확인. 세로축이 이동거리구나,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 그래프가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음, 영 초부터 영 초부터 이십 초까지, 영 초부터 이십 초까지 그래프가 어떻게, 어떤 모양을 나타내냐면 이런 모양을 나타내죠. 이렇게 이동거리 그리고 송, 시간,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에서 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있다고 그랬습니다. 기울기. 이거 기울기를 구할 때는 뭐 수학 시간에 배웠지만 다시 설명해주면 이렇게 밑변, 밑변분의 높이, 이건 밑변이고요. 높이입니다. 그래서 기울기는 높이. 근데 밑변이 뭐냐면 옆으로 쭉 가서 봤더니 밑변이 시간이죠. 그래서 밑변은 곧 시간을 대입해야 되는 것이고, 높이, 즉 세로축은 뭐냐면 바로 이동거리죠. 이동거리. 그래서 높이 대신 이동거리를 넣게 됩니다. 그래서 아, 시간분의 이동거리니까 속력을, 속력이구나. 이거 위에서 아까 배웠던 거죠. 그러면 기울기를 구할 때 이렇게 구하는데, 그럼 대입해서 구해볼까요? 그럼 밑변이 일, 영부터 십까지니까 십을 대입하면 되고, 높이는 옆으로 쭉 가면 몇이죠? 사죠, 사. 사. 그래서 영 점 사 미터 per sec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기울기를 구할 때는, 어, 구간을 어디를 구하든지 답은 똑같게 돼 있습니다. 기울기를, 기울기를 이렇게 구해도 답은 똑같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밑변을 이만큼 잡고 세로를 이만큼 잡으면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면 기울기는 가로, 가로축 이십이죠. 이십. 세로축은 여기니까 팔. 그러면 이래도 영 점 사 미터 per sec. 즉 답은 같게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나 이거나 같죠. 그래서 기울기를 구할 때는 계산하기 편한 데를 선택해서 구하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구간 이십 초부터 사십 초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시간은 몇 초 지났죠? 이십 초가 지났죠. 이십부터 사십 초까지 이십 초가 지났는데 이동 거리는 늘어납니까? 안 늘어납니까? 이동 거리가 여기는 이동 거리 늘어나지 않는다. 이동 거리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움직이는 거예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 이동거리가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생긴 것은 바로 뭐다?
속력이 영이다. 움직이지 않고. 다시 이제 여기선 또 이동거리가 사십에서 육십 구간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속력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이때 속력을 구하는 방법은 밑변분의 높이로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밑변은 어디냐면 여기 이만큼, 그리고 여기가 밑변, 이거에 해당하는 높이는 이만큼 높이. 그래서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에서 사십에서 육십이니까 이십분의, 그리고 음, 요만큼이죠. 요만큼에 해당하니까 이십사 빼기 팔 하면 십육, 십육. 계산해볼까요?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영 점 팔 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음, 그래프에서 속력을 구하는 방법 배웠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중요해요. 자, 문제 첫 번째. 장난감 자동차가 정지해 있는 구간은 어디인가? 어디죠? 이십 초부터 몇 초까지? 사십 초 구간. 두 번째, 장난감 자동차가 가장 빠르게 이동한 구간은 어디인가? 어디죠? 사십 초에서 육십 초 구간. 뭐 속력을 구할 줄 몰라도 그 까닭을 설명해 줘 보자 라고 했는데 기울기가 크기 때문이다. 기울기만 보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에서 다 구간에서 장난감 자동차의 속력을 각각 구해보자. 아, 여기 구간이 다 있네요. 여기는 가 구간이 되겠고 요거는 다 구간이 되겠네요. 이거 속력 이미 다 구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물체의 운동은 다음 페이지. 물체의 운동은 시간, 시간 속력 그래프를 이용하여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그래프가 시험에 나오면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세로축이 뭐냐, 뭔지 봐야 된다 그랬죠. 아까 앞에서 배웠던 건 세로축이 이동거리였는데 지금은 속력입니다. 가장 먼저 확인.
확인해야 합니다. 이동거리인지 속력인지 조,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보면 시간이 영에서 팔 초, 팔 초까지 갈 동안 속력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속력이 늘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팔 초에서 십사 초까지는 일정해요. 속력이 일정해. 몇으로 일정하냐면 옆으로 쭉 가면은 옆으로 쭉 가면 몇이죠? 십. 그래서 팔 초에서 십사 초까지는 속력이 팔 미터 퍼 세크입니다. 그런데 이 영 초에서 팔 초 사이는 속력이 증가합니다. 속력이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속력이 변할 때 평균 속력을 구합니다. 평균 속력. 이것은 이제 나중에, 어, 뒤에서 다시 배우게 됩니다. 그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 어, 요 그래프가 시험에 나오면 도대체 그럼 뭘 물어보냐? 기울기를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이때는 면적을 물어보게 됩니다. 면적. 만약에 여기에 해당하는, 어, 면적, 면적을 한번 구해볼까요? 면적을 구하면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죠. 세로. 그런데 가로가 뭐냐? 시간입니다. 시간. 가로가 시간. 세로. 세로가 뭐죠? 세로? 속력이죠. 세로는 속력. 그러면 시간 곱하기 속력이 뭐냐? 시간 곱하기 속력의 공식은 시간분의 이동거리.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결국 이동거리. 면적이 이동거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력 시간 그래프가 어, 시험에 나오면 면적을 구하라는 문제가, 이동거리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 이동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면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도, 이 경우도 속력이 변하는 이 경우도 똑같이 면적은 이동거리가 됩니다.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영에서 팔 초 동안 이동한 거리를 한번 구해볼까요? 이동한 거리를 구해봅시다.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면적이다. 면적은 삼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이분의 일. 가로는 팔, 세로는 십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이렇게 오, 오, 팔이 사십 미터, 사십 미터 이동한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 경우에 이동거리를 구하시오. 그러면 면적 구하면 되죠. 가로 팔부터 십사까지니까 십사 빼기 팔 하면 가로가 육이 됩니다. 그리고 세로 십이죠. 는 육십 미터. 총 이동거리는 육십 더하기 사십에서 백 미터 이렇게 됩니다. 백 미터. 자, 시험에 어, 속력 시간 그래프인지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인지에 따라서 무엇을 구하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세로축, 세로축의 속력이냐 이동거리냐. 뭐 지금은 처음 배우니까 어렵죠. 나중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일 번, 이 번 요거 이제 숙제 각자 해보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일 단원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